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 모임은 안 나가면 안 될까? 카톡 안 읽으면 이상하게 보일까? 사람들 다 챙기느라 정작 내 시간은 없네. 저도 그랬어요. 사십 대 초반까진 회사 사람, 친구, 심지어 별로 안 친한 사람까지 다 챙기느라 주말도 제 것이 아니었죠. 그땐 그게 사회생활을 잘하는 거라 믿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마음은 점점 피곤해지고 몸은 이유 없이 자꾸 아프고 사람들과 있으면서도 혼자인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지쳐있던 어느 날 한 문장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나를 키우는 시간이 진짜 인맥을 만든다. 이 말 처음 들었을 땐 좀 뜨뜻미지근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근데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진짜더라고요. 오늘은 이 문장을 중심으로 오십 대 이후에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 지혜에 대해 조금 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혹시 관계에 지치셨다면 오늘 이야기 아마 많이 공감되실 거예요. 편하게 들으시고 혹시 마음에 남는 한 문장이라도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첫 번째 지혜, 나를 키우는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회사에서 인정받으려고, 동료들 사이에서 뒤처지지 않으려고 매일 회식, 모임 쫓아다녔던 때, 저도 사십 대 초반에 그랬어요. 매주 금요일이면 팀장님, 동료들과 술자리, 주말이면 동창회나 지역 모임. 근데 어느 날 거울을 보는데 피곤한 얼굴에 건강도 나빠지고 정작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거의 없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쓴 시간은 결국 나를 갉아먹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우연히 한 선배가 해준 말이 제 머리를 탁 쳤어요. 너 자신을 키우는데 시간 쓰면 사람들이 알아서 너를 찾는다. 그 뒤로 저는 조금씩 바꿨어요. 회식을 줄이고 대신 아침 십 분씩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딱 한 페이지 읽는 게 목표였어요. 또 주말엔 억지로 모임 가는 대신 가족과 공원 산책하거나 혼자 조용히 커피 마시며 생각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죠. 그 작은 변화들이 쌓이니까 제 마음이 단단해지고 일에서도 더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댓글에서 누가 그러셨어요. 인맥 쌓으려고 돈 쓰고 시간 쓰다 지쳤는데 나를 가꾸니까 사람들이 저절로 왔다. 정말 맞는 말이에요. 오십 대가 되니 알겠어요. 내가 실력을 키우고 건강을 챙기고 마음을 가꾸면 진짜 필요한 인맥은 저절로 생겨요. 억지로 만든 인맥은 결국 경조사 초대장, 돈 빌려달라는 전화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딱 하나만 약속해 보세요. 하루 십 분 나를 위한 시간을 내는 거예요. 책 읽기, 운동, 명상, 뭐든 좋아요. 그 시간이 여러분을 더 빛나게 할 거예요. 두 번째 지혜, 겸손은 감사로 이어진다. 이 문장을 읽고 가슴이 뜨끔했던 분 계실 거예요. 나를 낮추면 모두가 고맙고 내가 높아지면 모두가 불편하다. 이 말 정말 깊이 새겨들었어요. 오십 대가 되면서 깨달은 게 인생은 결국 내가 어떤 태도로 사느냐로 결정된다는 거예요. 젊었을 땐 좀 잘난 척하고 싶었어요. 회사에서 실적 올리면 동료들 앞에서 은근히 자랑도 했죠. 근데 그때마다 묘하게 사람들과 거리가 생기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를 성공시켰어요. 다들 저를 치켜세웠지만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 제가 혼자 한 거 아니에요. 팀원들, 심지어 자료 정리해준 인턴까지 다 같이 만든 결과예요. 그 말 한마디가 분위기를 바꿨어요. 동료들이 더 따뜻하게 다가오고 심지어 후배가 나중에 저한테 고맙다고 편지를 썼더라고요. 그때 알았어요. 겸손은 그냥 예의가 아니라 사람을 이어주는 힘이에요. 겸손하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감사하는 마음이 커져요. 제가 아침에 커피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할 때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도 건강하게 일어나서 커피 마실 수 있으니 감사하다. 이 작은 감사들이 쌓이니까 세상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오십 대 이후엔 특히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는 게 삶을 더 풍요롭게 해요. 집, 가족, 건강, 심지어 매일 뜨는 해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도 오늘 하루 딱 한 번이라도 감사한 순간을 찾아보세요. 그게 겸손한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세 번째 지혜. 진짜 친구는 소수로 충분하다. 오십 대가 되면서 뼈저리게 느낀 게 있어요. 진짜 친구는 많지 않다는 거예요. 댓글에서 누가 그러셨어요. 어려울 때 도와주는 친구는 거의 없다. 다들 자기 코가 석자다. 정말 와닿았어요. 젊었을 땐 친구 많으면 성공한 인생인 줄 알았어요. 전화번호부에 수백 명 저장하고 명절 때마다 카톡을 쉰 개씩 보냈죠. 근데 정작 제가 힘들 때 손 내밀어준 사람은 손에 꼽혔어요. 몇 년 전 제가 건강 문제로 병원에 입원했었어요. 그때 전화 한 통 걸어준 친구가 딱 세 명이었어요. 그중 한 명은 이십 년 넘게 연락 끊겼던 고등학교 동창이었죠. 그 친구가 병문안 오면서 한 말이 기억나요. 너 힘들 때 내가 안 챙기면 그게 친구냐? 그 순간 진짜 친구가 뭔지 알겠더라고요. 그 뒤로 저는 인맥 정리했어요. 억지로 연락 유지하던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멀어졌고 마음이 통하는 소수만 남겼어요. 그게 훨씬 편하고 행복하더라고요. 오십 대 이후엔 숫자 많은 인맥보다 진심이 담긴 관계가 중요해요. 댓글에도 있었죠. 믿을 건 나 자신뿐이다. 맞아요. 하지만 그 자신 안에 진짜 친구 한두 명은 꼭 품고 사세요. 그들이 여러분 인생의 큰 힘이 될 거예요. 오늘 오랜만에 마음이 통하는 친구한테 전화 한 통 걸어보는 건 어때요? 짧은 안부라도 그게 여러분 마음을 따뜻하게 채울 거예요. 네 번째 지혜, 단순한 삶이 진짜 자유다. 마지막으로 오십 대 이후 삶에서 가장 큰 선물은 단순함이에요. 젊었을 땐 복잡한 게 좋아 보였어요. 사람 많아야, 스케줄 꽉 차야 성공한 인생인 줄 알았죠. 근데 나이 들수록 알겠어요. 불필요한 걸 덜어내는 게 진짜 자유라는 걸. 댓글에서 누가 그러셨어요. 인맥 정리하고 나니 피곤하지 않아서 좋다. 저도 똑같이 느꼈어요. 몇 년 전 저는 명함 정리했어요. 수백 장 쌓인 명함을 보면서 이 사람들 중 절반은 얼굴도 기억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다 버리고 정말 소중한 사람들 연락처만 남겼어요. 또 주말마다 억지로 나가던 모임도 끊었어요. 대신 집에서 가족과 밥 먹거나 동네 공원 산책하거나 좋아하는 드라마 한 편 보는 시간을 늘렸죠. 그 단순한 순간들이 저를 훨씬 행복하게 만들었어요. 오십 대 이후엔 내 마음이 편한 게 최고예요. 하기 싫은 모임, 억지로 유지하는 관계, 다 놓아도 괜찮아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 보세요. 가족과 웃는 시간, 건강 챙기는 습관, 조용히 나를 돌아보는 순간. 그게 진짜 부자 인생이에요. 댓글에도 있었죠. 혼자 보내는 시간도 소중하다. 그 말 정말 공감 가죠? 단순하게 살면 마음이 자유로워져요. 여러분, 우리가 오십 대, 육십 대, 그 이후를 살아가면서 기억해야 할 건 결국 나를 키우는 시간이 진짜 인맥을 만든다는 거예요. 억지로 사람 만나지 말고 나를 가꾸세요. 겸손하게 감사하며 소수의 진짜 친구를 소중히 하세요. 그리고 단순한 삶을 선택하세요. 그게 여러분을 더 행복하고 단단하게 만들 거예요. 오늘 딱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하루 십 분 나를 위한 시간을 내는 거예요. 책 한 페이지, 짧은 산책, 가족과 웃는 대화, 뭐든 좋아요. 그 작은 걸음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거예요. 이 영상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이 오늘 나를 위해 할 작은 일은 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우리 같이 더 멋지고 행복한 나를 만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